네, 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어, 일단 오늘은 집에 아무도 없어요. 예. 그러므로, 아, 그리고 공지 하나 말씀드리는데, 지금 모드가 일 점 사 점 오로 돼 있고요. 그리고, 으, 죄송하지만 이 폴 파일은 삭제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산업 모드를 깔아놔, 깔아놨거든요. 그래서 산업 모드를 해야 돼서 그 광물이 이미 월드가 생성돼서 광물이 그 월드 생산된 거에 아마 다 안 나타났을 거예요. 아마 모드만 깐다고 월드가 다시 그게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다시 그걸 하기로 했어요. 죄송하지만. 아, 오랜만에 목소리를 크게 내네요. 네, 방송. 에, 일단 죄송해요. 이렇게 바꿔서. 중간에 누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 아직은 확실히 모르겠지만 일단 찍어봐야죠. 근데 제가 항상 이거 키니까 이게 막 처음부터 막 이렇게 오 에프피에스로 돼가지고 브금 틀게요. 그리고 일단 또 하나 설명해 드릴 거 있다면은 엔이아이 모드라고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이렇게 R키를 누르면은 그 어떻게 만드는지 이게 나오는 모드예요. Not enough item 해가지고 조합법을 볼 수 있는 거라서, 물론 이렇게 끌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는 안 꺼낼 거예요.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하, 신이시여. 여기 짠, 여기 진짜 짱이네요. 근데 주민 따위 필요 없고 그냥 일단 이런 거 캐가야죠.
아이고, 렉이 좀 걸리네. 씨앗도 그냥 다 캐가지고 어느 정도. 헤헤. 중간에 누가 들어오진 않겠죠. 제 생각에. <clears throat> 아, 고막혀. 오, 감자다. 전 감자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포테이토. 죄송해요. 여기에는 그게 없나요? 뭐지? 그 뭐냐. 그 대장간? 그게 없나? 마을은 그걸로 사는 건데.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아, 죄송하지만 브금은 꺼야 될 것 같아요. 소리도 잘 들어야 돼서. 오, 아씨. 일단 뭐, 으악, 대장간은 없지만, 아, 아, 대장간은 없지만 뭔가 수익을 얻고 가죠. 농, 농사 있는 데를 정리하면서. 게다가 시작하자마자 양도 보이고 평지네요. 네, 아주 좋아요. 딱 제가 원하는. 게다가 제가 그전에 영상 설명에 카페 주소를 알려주셨나? 알려드렸나? 어쨌든 그게 있는데 거기에 게시물이 아마 하나도 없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제가, 저는 그냥 공지만 하고, 어, 시청자분들께서 게시물을 하시고 하는 거라서 제가 쓴 건 하나도 없어요, 아직은. 공지도 이제 써야겠죠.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음. 네. 아, 게다가 제 마우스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클릭할 때 뭐 시프트 누른 상태로 클릭해지지 않나. <clears throat> 제가 엔이아이 모드를 아, 몰라요. 나무문 열 때 사용하지 뭐. 제가 마우스가 좀 이상해요. 가끔 막 계속 이상해져서 막 두 개씩 잡혔네요 지금. 어, 미치겠다 진짜. 어, 되게 이상해졌어요. 컴퓨터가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굳이 밑으로 안 들어가도 여기 있죠? 히히. 기본적으로 한 열세 개가 필요하죠. 화로, 돌칼, 돌곡괭이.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역시 제 컴퓨터가 어, 열세 개라, 세 개라고 했는데 열다섯 개겠네. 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clears throat> 게다가 미리 설명드리는데 여기 이렇게 네, 산업모드 이런 아이템이 있어요. 이런 거 조합법 보려고 아, 그런 거예요. 아, 좀 가라. 안 그래도 렉 걸리는데. 아! 아우! 왜 이렇게 마우스가 이상하죠? 돌곡괭이는 나중에 집 지어서 만들죠 뭐. 지금은 양이 우선이니까. 뿅. 하차. <clears throat> 아무튼 항상 원래 목요일, 목요일날 정도쯤에만 올라갔었는데 오늘은 좀 시간이 남아요. 여기로 가볼... 오, 저기 바로 있네요. 바로 하죠 뭐. 하나, 둘.
진짜 마우스가 이상해요. 미쳐버릴 것 같이. 정말 미치겠네. 물론 컴퓨터야 살 수도 있겠지만, 아, 물론 수도. 아, 맞다. 보너스 상자 켜놓고 또 안 가져왔네요. 이놈의 건망증. 지금 잘 들어보시면은 컴퓨터가 위잉거리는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 위잉거리는 소리 때문에 들킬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들어오면 진짜 망하는 거죠. 정말 망해요. 아주 못 되는 거죠, 아주. 오, 여기. 이거 아마, 어휴, 엄허. 하나, 둘. 여기 아마 쿠퍼? 쿠퍼일 거예요, 아마. 이게 이렇게 전선이나 그런 거 만들 때도 쓰이고 아주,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거라서. 물론 석탄만큼 널린 게 쿠퍼예요. 아주 널리고 널린, 널린 게 쿠퍼죠. 그리고 미니맵도 설치했어요. 확실히 모드가 많다 보니 더 렉이 걸리네요. 제 컴이. 에휴. 아차. 나갈 땐 어떻게든 나가는데. 그리고 이걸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틴일 거예요. 아마 틴. 틴은 주석이죠, 주석. 주석이란 뜻이고 이것도 필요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 보이면 바로 캐주는 게 좋죠. 아, 또 위잉거리네요. 이것 좀 고쳐야 되는데 한 이십 분 정도만 하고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끌 수도 있어요. 지금 아무도 없어져, 아, 없어도 이 위잉거리는 소리 때문에 들키면 아주 못해요. 아주 진짜 망하는 거죠. 네. 아무것도 없... 여기 있네. 아, 이게 하, 마우스가 두 번씩 눌려가지고 진짜 불편해요. 철밭이다, 철밭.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 조합대 안 내려갔네. 뭐 나가는 게 없... 일단 무조건 시작은 광물질이죠. 마인크래프트 기초니까. 어디서 물소리 들리네요. 쌓고 올라가야겠네요, 아마. 틴이다. 꽤 넓게 되네요. 그참, 음, 오늘은 아무도 없는데 할 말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이런, 아직 뭐 이벤트 같은 것도 안 하고 그래서 아우, 어, 오, 돌곡괭이 내구도 다 달면 가야겠네요, 아마. 어디 있냐 물길이. 아, 여기다 하나 놓자. 이놈. 아, 또 위잉거려요. 아, 미치겠다. 아이쿠. 음, 여긴 되게 많아요. 그 기계가 많아서 제 컴퓨터처럼 막 위잉거리면서 막 화로가 엄청 빨리 구워지는 것도 있고. 일단 한 이십 분만 하고 꺼야 되나? 아, 어떡하지? 오늘은 웬만하면 많이 찍고 싶은데 쿠퍼가 되게 흔하죠? 석탄만큼 흔해요. 아, 틴. 돌곡 내구도 다 달게 생겼어요. 쿠퍼. 아우, 안 돼. 그럼 뭐 일단 조합대 하나 만들, 만, 만들죠. 일단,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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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아, 근데 지금 되게 불안해요. 언제 올지 몰라서. 아침이다. 제발 마우스야 이러지 마라. 지금 두 개씩 해, 두 개씩 나지는 거 봐, 보셨죠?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까 위에, 아, 철이었구만. 한 삼 분 정도 남았는데 한 그 정도 찍고 끝내야 되나? 아, 미치겠다. 어, 아, 아까 봤던 곳이구나. 순간 또 다른 동물을 제가 발견한 줄 알았어요. 아, <clears throat> 확실히 방학 때나 시험 끝나면, 아, 시험 끝나면 더 많이 하겠죠? 방송은? 방송 방학 때는 아마 두세 편씩 매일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은 뭐 다들 그러다시피 시험 때라서, 게다가 초등학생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성적이 되게 중요해져요. 나중에는. 아, 거참.
아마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그 정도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한 어느 정도까지. 음. 어, 쿠퍼. 쿠퍼 깨고 마지막 멘트 정해야겠네. 그 일단 <clears throat> 제가 새로 만든 카페에 가입해 주시고 거기에다 게시물 아무거나 달으셔도 됩니다. 아, 네, 가입해 주시고요. 가입 신청 그거, 그것은 제가 다 받아드릴게요. 어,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어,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어, 구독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제 기준은 열한 명? 그 정도? 되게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감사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할게요. 시간이 남으면. 그럼 바이. 좋아요, 댓글 부탁해요. 구독.